네.
자, 1번 문제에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5까지, K가 1에서부터 15까지야. 그러니까 얘네들 합쳐 쓸 수 있다는 얘기야. 합쳐 쓰는데 요거 내가 정리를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져? K가 1에서부터 15까지 두 개의 AK 제곱에 플러스 8 나오지, 얘들아. 완전 제곱입니다. 완전 제곱 두 개를 더한다는 거야. 그치? 모르는 척 하지 말라 너. 자, 그러면은 지금 얘를 내가 분리를 할 거야. 두 개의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5까지의 AK의 제곱이 하나 있고요. 8이 15개가 있대. 얼마야? 120. 이게 지금 300이래. 자, 120 넣는다. 그러면 두 배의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5까지 AK의 제곱은 얼마 나와? 180 나오지? 1을 없앤다. 그러면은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5까지의 AK 제곱이 90이 나온다. 그래놓고 주어진 문제 보자. 아, 요거 90 얘기하는구나. 그치? <clears throat> 자, 2번은 시그마 용법을 알고 있니 모르니 그 얘기야. K가 1에서부터 N까지 집어넣겠대. 그러면 1 집어넣어봐. 그럼 여기가 얼마 나와? 여기. A1 더하기 A2지? 아, 안 보여? 아, 크게 해줄게. 자, A1 더하기 A2지. 1 들어갔을 때. 그러면은 A1 더하기 A2가 되고, 자, 2 들어가 봐. A3 플러스 A4지. 이렇게 가서 어디까지 가냐면은 N이 들어갈 때까지래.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얼마냐면은 3n 제곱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어진 문제는 얼마까지 집어넣지?
20.
20이래. 그러면은 얘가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해서 A20이 나오려면은 여기의 값이 얼마일까?
10.
10이지. 그러면 여기 n이나 여기 n이나 어때? 같은 거지?
네.
근데 여기다 10을 집어넣겠다며. 그럼 여기도 10 집어넣겠지?
네.
그러면은 이 값은 얼마다? 300이다. 그 얘기를 해주죠. 자, 이 얘기 해준 거고요.
자, 2번 문제 볼게요. 자, 2번 문제에서 첫 번째 봤더니 이것이 3n 제곱이다 라고 돼 있어요. 자, 2의 첫 번째 문제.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ak가 3n 제곱이래. N에 관한 2차식이네. 무슨 수열일까? 이게 합이잖아, 합. SN.
음,
SN이 n에 관한 2차식이니까 등차 수열이지. 자, 등차 수열인데 상수항 있어 없어? 없어. 그러면 내가 n에다가 1 한번 집어넣어봐. 그러면 그게 a1 된다. 그럼 여기 얼마 나와? 3 나오지. 그리고 등차 수열 합 SN에서 내가 AN 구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예진아?
네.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여기서 AN 구할 때.
맞아요.
지수 내리라고 했지.
네.
그치? 자, 지수 내리라고 했어. 그럼 AN이 얼마냐면 6n이다. 그치? 여기다 1 집어넣어 봐야 돼. 그럼 여기 6 나오지? 근데 3을 만들으래. 그러면 빼기 3? 됐니? 응. 그래서 일반항을 구한 거야. 일반항을 구하고 난 다음에 얘를 봤더니 시그마에 k가 1에서 4까지고 n자리에 k가 왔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6k 빼기 3 하나 나왔지. 그 다음에 n자리에 k 플러스 1 들어왔대. k 플러스 1 집어넣으니까는 뭐야? 6k 플러스 3 나오지 않아? 그치? 자, 귀찮으니까 여기 3 뽑고 4 뽑자. 그럼 바깥으로 얼마 나가? 9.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4까지 얼마예요? 2n-1이지? 아, 2k-1이지? 2k 플러스 1이지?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너는 9배에 자, 시그마 k제곱이다. 4 곱하기 시그마 k제곱이니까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그치? 그리고 빼기 1이 몇 개? 4개. 그럼 여기 4. 자, 그러면은 약분할까? 약분하자. 요거 3 남고 2 남고 다시 여기서 2. 그러면 여기가 20이지. 120. 120 빼기 4.
대충.
요거 계산하자는 얘기야. 그치? 자, 2번 문제 갑니다. 자, 2번 문제.
이번 문제는 여기서 쳐다봤더니 뭔가 합치고 싶은 거야. 합치고 싶은데 k가 1에서부터 여기는 n 플러스 1인데 여기는 n이야. 그럼 얘를 n으로 바꿔주는 게 편하겠지. 그러면 n 플러스 1항이 바깥으로 빠져나갈 거야. 자, 그러면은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항까지의 k제곱에 k 자리에 n 플러스 1 집어넣어야 되지? 그러면은 플러스 여기까지가 앞에 거. 됐지? 응. 그 다음에 요거 계산. 아니 뒤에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항까지의 k의 제곱에 플러스 k. 요게 지금 91. 됐지? 자, 그러면은 요거하고 요거는 이제 같은 놈이니까 묶어 쓸 수 있겠네. 묶어 쓰려고 봤더니 k 마이너스 k 제곱 사라지겠네. 그러면은 남는 게 우선 n 플러스 1의 제곱 하나 남았고 마이너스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항까지의 k 남았는데 이게 91이라는 얘기지. 그냐? 그러면 시그마 k 다시 정리할 거야. 그러면 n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n의 n 플러스 1 이게 91. N의 n 플러스 1로 묶을 수 있겠지 얘들아. 그러면은 n의 n 플러스 1로 묶어버리면 여기는 어떻게 생겨? 이렇게 생겼겠네. 그 다음 뒤에서는 마이너스 n 하나 나왔겠네. 그러면은 n 플러스 1 나올 거고 곱하기 2분의 여기가 2n인데 여기가 n이니까는 n 하나 남았고 플러스 2 남지 않았어? 그래서 91. 아, 이 귀찮다 넘기자. N 플러스 1 그 다음에 n 플러스 2 넘어가면은 182. 그러면은 이거는 뭐야? 연속하는 수에서 한 개 차이야, 맞지? 그러면은 연속하는 수라고 생각하지 말고 <coughs> 같은 숫자라고 생각하자. 자, 제곱수 182 근처에 있는 거 뭐 있지?
196.
아, 196. 그러면은 196보다는 196이 나오면은 이거보다 큰 거니까 우리가 찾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전 거
140, 아니, 169.
169. 169면은 뭐야? 13의 제곱이지?
네.
그러면은 너가 13이고 너가 14가 되면 얘 나오겠니? 응, 나오지? 그러면은 n이라는 것이 얼마? 12가 되겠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다. 그치? 자, 그 얘기를 해준 거고.
자, 3번 유형. 첫 번째. 자, 시그마 해가지고 i가 1에서부터 6까지 여기에 문자는 i다. 그 다음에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까지. 그럼 여기에 문자는 k가 문자야. I는 상수 처리를 해줘야 돼. 그러면은 자, 시그마 취하고 i가 1에서부터 6까지고 그 다음에 이 안에 거를 정리할 거야. 자, k라고 했으니까는 2 곱하기 2분의 n, n 플러스 1 됐니? 그 다음에 이 상수가 10개가 있다 이 얘기지. 그러면 몇 i? 4i. 그치? 자, 그래서 얘랑 얘랑 없애 치우고 그 다음에 시그마 취하고 i가 1에서부터 6까지고 정리를 했더니 4i에 플러스 얼마? 110. 그러면 요거 다시 시그마 k 얘기지? 1차. 그러니까 4 곱하기 2분의 n의 n 플러스 1 더하기 112 6개 660. 그러면 약분해서 여기가 2 나올 거고, 그러면 14에다가 6을 하면 얼마지? 얼마라고? 84? 그럼 84 플러스 66 660 잡아가지고 계산하시면 되겠지? 자, 2번 갑니다. 2번. n 플러스 n이 1이고요. mn이 24일 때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가로 안은 i가 문자고, j가 문자고 i가 숫자야. 그러면 자, 우선적으로 시그마 i는 1에서부터 m까지 갖고요. 자, i가 1항부터 n항까지 있으니까는 ni가 생기겠네. 그쵸, 여기까지? 그 다음에 jj니까 이게 문자야. 그럼 시그마 k를 이용해서 2분의 항의 개수 n의 n 플러스 1 이렇게 처리가 되겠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가로 안에서 봤더니 얘가 i 문자, 얘가 문자야. n은 전부 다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은 요거 시그마 k를 생각하시면 되니까 n 곱하기 2분의 m의 n 플러스 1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게 m개가 있으니까 2분의 n의 n 플러스 1 곱하기 m 이렇게 잡으면 되겠다. 그러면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봤더니 우리가 2분의 n m이라는 공통인수가 있지. 그리고 남는 게 뭐가 있냐면은 n 플러스 1 더하기 n 플러스 1이 있다니. 자, 그런데 주어진 문제에서 mn이 얼마라고 했냐면은 여기가 24.
그 다음에 n 플러스 n이 11. 그러면 정리. 자, 요거 요거 약분하니까 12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정리하니까 13 나오겠다. 요거 계산하면 되겠지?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요. 자, 4의 1번 문제. 선생님이 수열 잡으면은 뭘 하라고 했냐면은 무조건 일반항을 생각해 보라고 얘기했어. 자, 이 수열은 1항이 1이고요. 2항이 1 더하기 2분의 1이고요. 3항이 1 더하기 2 더하기 3분의 1이야. 그럼 n번째 항이 어떻게 생겼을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M.
이거 분의 1이지. 아, 내가 부분분수를 안 했다. 아, 여기서 나올 거야. 자, 그러면은 요 부분이 우리 시그마로 고치면 시그마 K가 되지 않을까? 그치? 그러면은 너 시그마 K라고 했으니까 2분의 n의 n 플러스 1이다. 맞지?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2분의 n의 n 플러스 1분의 1이 나올 테니까 너는 n의 n 플러스 1분의 2가 되겠네. 자, 그럼 우리 유리식 할 때 분모가 어떤 두 수나 두 식의 곱의 형태를 취한다. 그럼 뭐 해야 돼? 부분분수로 쪼갰지. 그래서 b-a분의 c 하는 거였지. 그래서 정리를 하시면은, 자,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0까지의 k의 k 플러스 1분의 2인데 너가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100까지의 b-a분의 c 하니까는 2 하나 남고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되겠네. 됐지? 그래놓고 이제 뭐해? 시그마니까 1서부터 집어넣어. 그러면은 2에다가 1 빼기 2분의 1, 2 집어넣으면은 2분의 1 빼기 3분의 1 이런 식으로 쭉 가니까 100까지 집어넣으면은 100분의 1 마이너스 101분의 1 이렇게 끝나겠네. 그러면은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 사라지겠네. 그러면 남는 게 2 곱하기에다가 1 빼기 101분의 1이니까 101분의 100이 돼가지고 너는 101분의 200이다. 이렇게 갖고 오겠다. 됐지? 자, 2번 얘기도 가보자. 2번 얘기 봤더니 일반항을 먼저 잡을 거야. 근데 숫자가 3개가 나왔어. 맞지? 사실은 4개지. 자, 4개인데 우리가 n항 보는데 분자가 뭘까?
그냥 2지. 분자는 고정돼 있었잖아. 그지? 분모를 본다. 분모를 보는데 앞에가 2의 제곱, 4의 제곱, 6의 제곱이야. 그럼 n번째는?
2N.
2n의 제곱이 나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로 끝나겠네. 그러면 야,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이용해보면은 2n 마이너스 1에 2n 플러스 1분의 2잖아. 근데 분모가 어떤 두 수나 두 식의 곱이네? 뭐 해야 돼? 부분분수로 또 쪼개야 돼.